미시간 주립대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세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숨진 용의자가 뉴저지의 학교 두 곳을 추가로 공격하려 했다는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아역 스타 출신의 이십 대 청년이 엘에이의 한 노숙자 시설에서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인은 펜타닐 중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퍼시픽 팰리세이즈에서 성폭행을 저지른 용의자의 몽타주가 공개됐습니다. 피코 리베라에선 셰리프국 관할서에서 일하던 재소자가 사라져 경찰이 수배에 나섰습니다. 국내 주요 이동통신사 중 하나인 티모빌 서비스가 장애를 겪으며 소비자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지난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십오 개월 만에 최소폭으로 상승했는데 예상보다는 높은 수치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기대만큼 빠르게 가라앉지 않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남녀 모두를 위한 천연 자양강장제 블랙마카와 세계 십 대 건강식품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블랙마카골드 탄생. 전립선 비대증, 골다공증, 생리통, 빈혈 등 성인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이 함유돼 스트레스, 만성피로와 무기력증, 남녀 갱년기 완화 등 효과 만점. 늘 피곤한 당신을 위한 슈퍼 활력 푸드. 남녀 모두 파워업! 지금 십만이 장석훈의 천종산삼에서 만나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미시간 주립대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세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첫 소식 김양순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십삼 일 밤 수업이 진행 중이던 미국 미시간 주립대의 한 강의동에 한 남성이 들어와 총을 난사했습니다.
I was sitting right next to the door where he came in, literally one of the first two seats. He came in and shot three to four times in our, uh, our classroom.
학생들이 창문을 부수고 도망치자 이 남성은 학생회관 쪽으로 자리를 옮겨 또다시 총격을 시작했습니다.
Didn't think twice. It was just kind of just book it and get out as fast as I can.
It was a it was a natural instinct. It was a natural instinct to just run.
이번 총격으로 미시간대 재학생 세 명이 숨졌고 다섯 명이 중태입니다.
General surgeons, uh, cardiothoracic surgeons, neurosurgeons. Didn't get a lot of sleep last night, sorry. So many people that uh, just uh, you know, came in
도주하던 용의자는 경찰의 추격 끝에 네 시간 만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채 발견됐습니다.
We have absolutely uh, no idea what the motive was at this point. We can confirm that the forty-three-year-old suspect had no affiliation to the university.
용의자가 발견될 때까지 학생들은 도서관에서 바리케이드를 치고 숨죽인 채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This table was already sitting in here, and then we took these tables from outside in the library, and then we moved this shelf to cover the window.
바이든 미 대통령은 미시간 주지사와 통화하며 애도를 표하고 총기 규제 강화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As parents, we tell our kids it's gonna be okay. We say that all the time. But the truth is, words are not good enough. We must act, and we will.
미시간대 총기 사건은 올해 미국의 예순일곱 번째 대량 총기 난사 사건으로 기록됐습니다. 올해가 시작된 지 이제 겨우 한 달 반째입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양순입니다.
미시간 주립대학교에서 총기를 난사한 용의자에게 또 다른 계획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어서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입니다.
경찰과 대치 중 스스로 목숨을 끊은 용의자 앤서니 맥레는 당시 뉴저지 학교를 위협하려던 계획이 적힌 종이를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돼 뉴저지 경찰 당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뉴저지 유잉타운십 경찰은 미시간 주립대에서 무려 여덟 명의 사상자를 낸 총격범이 유잉에 위치한 학교 두 곳을 위협하려는 계획이 적혀있는 종이를 소지하고 있었다는 보고를 미시간 당국으로부터 접수받았습니다. 이에 오늘 해당 학교는 모두 문을 닫고 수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수사관들은 숨진 용의자 맥레가 정신건강상의 문제가 있었던 이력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뉴저지 유잉타운십 경찰국은 해당 공립학교 및 인근 공립학교에 경찰 인력을 대거 배치시키고 보안 강화에 나섰습니다. 유잉경찰서는 오늘 오후 성명을 내고 미시간 수사당국으로부터 계속해서 사건 조사 결과를 업데이트받고 있다며 그 어떠한 위협 요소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용의자 맥레에 대해 조사한 결과 최근 수년간 유잉 인근에 거주했던 이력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유잉 학군 교육감 역시 서한을 통해 끔찍한 총격 사건은 미시간 대학에서 발생했지만 유잉타운에는 그 어떠한 위협도 발견되지 않았다며 내일부터 정상적인 수업이 진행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이번 사건의 추이를 계속 지켜보며 유잉 경찰국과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하고 이번 총격으로 숨진 무고한 미시간 대학생들을 추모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아역스타 출신의 이십 대 청년이 엘에이의 한 노숙자 시설에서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펜타닐 중독으로 인한 사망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연예 전문 매체 티엠지는 전 아역 배우 오스틴 메이저스가 엘에이에 있는 노숙자 보호시설에서 지내다 숨진 채 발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메이저스는 이천 년대 인기 드라마인 위기의 주부들 등 다양한 티비쇼에 아역 배우로 출연해왔습니다. 아역 배우로 활동한 이후에는 유에스씨 영화학과에 진학해 영화감독을 꿈꾸던 것으로 전해졌는데 그가 왜 노숙자 시설에서 머물다 쓸쓸한 죽음을 맞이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티엠지는 한 소식통을 인용해 메이저스에게 타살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다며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을 과다 복용했다 사망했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의료용 진통제인 펜타닐은 헤로인의 오십 배, 몰핀의 팔십 배 이상의 강한 중독성과 환각 효과를 가지고 있어 청소년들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주된 사인 중 하나입니다. 퍼시픽 팰리세이즈에서 성폭행을 저지른 용의자의 몽타주가 공개됐습니다. 피코 리베라에선 재소자가 사라져 경찰이 수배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윤범수 기자입니다.
쌍꺼풀에 처진 눈매, 뾰족한 코끝에 두드러진 광대의 이 남성. 엘에이 경찰국이 오늘 공개한 성폭행 용의자의 몽타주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남성은 열흘 전 어둑한 시각 퍼시픽 팔리세이즈 지역 바닷가에서 혼자 있던 여성에게 접근해 커터칼로 위협한 뒤 입을 막고 성폭행을 시도했습니다. 다행히 여성이 빠르게 몸을 피해 빠져나왔고 용의자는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키 오 피트 칠 인치, 체중 백오십에서 백육십 파운드 사이, 검은 머리에 갈색 눈동자를 지닌 이십, 삼십 대 히스패닉 용의자를 수배했습니다. 용의자는 범행 당시 짙은 감색 또는 검은색 지퍼가 달린 재킷에 챙이 짧은 밀리터리 캡을 쓰고 있었습니다. 올해 쉰 살의 재소자 페르난도 살라자가 사라진 건 어제 오후 네 시 사십구 분경. 재소 노동자가 입는 하얀색 반바지와 파란색 셔츠를 입은 채 그대로 걸어서 경찰서를 빠져나갔습니다. 모범수로 인정받아 정기적으로 경찰서에 나와 일하던 재소자였기에 탈주가 가능했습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은 살라자가 탈주 직후 차량 한 대를 훔치려다 실패했고 샌 게브리얼 강 산책로 방면으로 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탈주범의 가족이 있는 피코 리베라 지역을 중심으로 탐문 수사를 벌이고 있으며 목격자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KBS News 윤범수입니다.
국내 주요 이동통신사 중 하나인 티모빌이 서비스 장애를 겪으며 소비자들의 불만이 이어졌습니다. 어제 저녁 티모빌 통신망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들의 전화에 통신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없는 먹통 상태가 이어지며 소비자들의 불편도 이어졌습니다. 티모빌은 오늘 공식 성명을 통해 통신장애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서비스에 불편을 겪은 소비자들에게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통신장애에 대한 정확한 원인은 아직 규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서비스 장애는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해 애리조나와 콜로라도, 플로리다와 하와이 등 전국 각지에서 나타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엘에이 지역에서 난폭운전과 보복운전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전자들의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웨이에서 갑자기 차를 세운 운전자, 화를 못 참은 듯 쇠파이프를 든 채 운전석에서 내리더니 뒷차로 달려와 가격하기 시작합니다. 이 운전자는 결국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엘에이피디 집계 결과 지난 한 해 동안 엘에이 지역 난폭 운전은 모두 팔백칠십 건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여기에 경찰에 신고되지 않은 난폭 운전까지 포함하면 그 수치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별로는 다운타운이 백십이 건으로 가장 많았고 한인타운도 서른두 건으로 두 번째로 난폭 운전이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운전 중 시비가 붙어 화를 못 참고 총기를 사용하는 로드 레이지 범죄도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해 로드 레이지는 모두 이백육십사 건이 발생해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주먹이나 발길질 같은 완력을 사용해 폭행한 경우도 백구십 건이나 발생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마리화나 카페 영업을 허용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침체된 마리화나 산업을 위한다는 것이 법안이 추진되고 있는 배경인데 어느 정도 논란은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기호용 마리화나를 합법화하고 있는 캘리포니아주가 규제를 더욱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맷 헤이니 캘리포니아주 하원의원이 발의한 법안이 통과될 경우 마리화나 판매점에 대한 규제가 대폭 완화되는데 마리화나 판매점에서 커피와 샌드위치 등 알코올이 없는 음료와 간식을 판매할 수 있고 라이브 공연 유치를 통해 부가 수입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웨스트 할리우드와 팜스프링스 그리고 커시드럴 시티는 이미 관련 규정을 통과시켜 시범 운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에이시의 경우 마리화나 판매점에서 다른 음료와 음식을 판매하는 것을 엄격히 금하고 있습니다. 법안이 통과될 경우 무분별한 마리화나 흡연을 부추기고 청소년 탈선과 범죄율 증가 등 부작용을 낳게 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십오 개월 만에 최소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는 수치가 높게 나타나면서 인플레이션이 기대만큼 빠르게 가라앉지 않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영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 노동부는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육 점 사 퍼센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십오 개월 만에 물가가 가장 적게 오른 것으로 일곱 달 연속으로 상승폭이 줄어든 겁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육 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줄어든 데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육 점 이 퍼센트보다는 높게 나와 인플레이션 완화 속도가 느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를 끌어올린 주 원인은 주택 임차료 등 주거 비용으로 분석됐습니다. 일월 주거 비용은 이전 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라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분의 절반 가까이 차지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말 안정세를 보이던 에너지 물가가 다시 오르기 시작한 것도 인플레이션 완화 추세를 방해했습니다. 일월 에너지 물가지수는 이전 달보다 이 퍼센트, 지난해 같은 달보다는 팔 점 칠 퍼센트가 올랐으며 특히 천연가스가 이전 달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급등해 전체 에너지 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에 따라 미 언론들은 인플레이션이 상당 기간 이어질 수 있다고 분석하며 연방준비제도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예상했습니다. 현지 시각 십사 일 전미 카운티협회 총회에 참석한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경제 회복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Now, of course, we still face significant global headwinds, but the American economy is more resilient today because of our robust recovery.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관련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인플레 둔화를 강조하며 경제정책 성과를 부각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KBS 뉴스 이영현입니다.
스타벅스의 리워드 포인트 정책이 변경됐습니다. 평소보다 더 많이 소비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별 오십 개를 적립한 경우 커피 등 간단한 음료로 교환이 가능했으나 이제는 기존의 두 배인 별 백 개를 모아야 합니다. 별 백오십 개와 교환이 가능했던 아침 식사 메뉴와 일부 음료는 별 이백 개를 모아야 교환이 가능해졌습니다. 스타벅스는 음료와 식품에 대한 리워드 제도는 강화됐지만 원두와 아이스커피 등 일부 제품에 대한 스타 리워드는 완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스타벅스가 제공하는 별 포인트는 스타벅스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적립이 가능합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이 올해부터 달라질 민원 서비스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상반기에는 카카오톡 서비스가 신설됐고 하반기에는 무인 키오스크가 배치됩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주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을 검색하면 채널이 추가됩니다. 추가된 채널에서는 여권 발급과 국적 이탈 등 관심 있는 민원을 검색할 수 있고 카카오톡은 관련 민원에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안내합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이 오늘 이천이십삼 년 민원실 업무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렵다는 민원인들의 의견을 수렴해 카카오톡으로 필요한 민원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겁니다.
한국 분들은 카카오톡을 모두 사용을 하시니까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저희가 카카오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은 단순 검색어를 통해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권을 만들 때 예약이 필요한지, 사진은 몇 장 필요한지 등에 관한 정보입니다. 아직까지 일반적인 검색과 안내 수준에 머물고 있지만 향후 챗봇 형태의 무인 상담 기술을 적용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도록 만들 계획입니다. 올 하반기에는 민원 서류를 발급할 수 있는 무인 키오스크도 두 대가량 설치될 계획입니다. 무인 키오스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방문 전 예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무인민원 발급기는 현재 국내 지자체 약 오천여 곳에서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총영사관에는, 우리 총영사관에서는 행정안전부의 적극적인 협조를 받아서 무인민원 발급기 시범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은 민원실 방문은 철저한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다고 안내했습니다. 특정 요일에 민원인이 몰리는 현상을 예방하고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 삼십일 일 마감되는 이천오 년생 국적이탈 신고에 대한 민원 방문에는 예약이 필요하지 않으며 위급 상황에는 예외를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은 한정된 인력으로 하루 삼백팔십여 건의 민원을 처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카카오톡 채널 개설과 무인 키오스크 도입으로 보다 효율적인 민원 처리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절망감에 휩싸인 여고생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들은 극단적 선택을 고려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남녀 청소년 만 칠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슬픔과 절망감에 빠진 학생들이 팬데믹 이전에 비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남녀 성별 비교에서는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이러한 증세를 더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상적인 활동이 어려울 만큼 우울 증세를 경험한 여고생은 전체 학생의 오십칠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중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진지하게 고민한 적이 있는 여고생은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이는 남학생이 나타낸 십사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여학생들의 심리 건강이 남학생보다 약해진 원인은 정확히 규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 모델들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진행됩니다. 절도범죄 예방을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도로교통안전국은 현대자동차 팔백삼십만 대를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업그레이드 대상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생산된 엘란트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생산된 소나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판매된 베뉴 모델입니다. 현대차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는 무료로 진행되며 틱톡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된 차량 절도 범죄를 억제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거친 차량은 차량 열쇠가 꼽힌 상태에서만 시동이 걸리게 되며 도난 방지 알람이 울리는 시간도 기존 삼십 초의 두 배인 일 분으로 늘어납니다. 재택근무로 직장인들의 소비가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뉴욕에서는 연간 백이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소비가 감소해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탠포드 대학 경제학자 니콜라스 블룸 연구팀의 보고서에 따르면 재택근무가 시작된 이후 맨하탄 직장인들의 소비가 매년 평균 일 인당 사천육백육십일 달러가 줄어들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천십구 년 직장인들이 직장 근처에서 소비한 음식, 문화생활, 쇼핑 등의 지출을 이천이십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간 지출과 비교해 작성했습니다. 이는 전국 주요 대도시 중 가장 높은 수치로 캘리포니아주 엘에이가 일 인당 사천이백 달러로 뉴욕시에 이어 두 번째로 나타났고 워싱턴 디씨는 사천오십일 달러, 애틀란타가 삼천구백삼십팔 달러로 뒤를 이었습니다. 연구팀은 대도시 직장인들의 지출이 적다는 것은 판매세 감소로 이어지고 통근자가 적을수록 세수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게 된다며 보편화된 재택근무가 경제 회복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비영리단체 파트너십 포 뉴욕시티가 지난 일월 오일에서 이십팔 일 기간 맨하탄에 사무실을 둔 주요 기업 백사십 곳을 조사한 결과 평일 기준 직장인 중 오십이 퍼센트가 맨하탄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부분 재택근무와 사무실 출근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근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조사에 따르면 주 삼 일 출근하는 직장인이 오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주 오 일 전면 재택근무를 하는 직장인은 십 퍼센트, 주 오 일 매일 출근하는 직장인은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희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이 미주 노선 증편을 기념해 특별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아나항공 미주지역본부는 다음 달부터 미주 노선을 증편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노선에는 보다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에이 삼팔공 항공기가 투입되며 시애틀 노선은 주 사 회에서 매일 운항으로 늘어납니다. 뉴욕 노선에는 에이 삼오공 항공기가 투입됩니다. 아시아나항공은 미주 노선 증편을 기념해 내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한국행 항공권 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 방문객들을 위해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경품이 제공되는 고객 사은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주 붓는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느낌, 그게 바로 몸속에 노폐물이 쌓였다는 신호. 이럴 땐 바로큐 구십오를 추천해드립니다. 파인애플 추출물인 브로멜라인 천연 효소가 함유되어 있어 단백질 분해 작용에 탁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병풀 추출물까지, 거기다 맛까지 이제 마음껏 먹고 건강하고 슬림한 몸을 가꾸세요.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